화성은 태양계 내에서 지구와 많은 면에서 유사하면서도 독특한 특성을 지닌 매혹적인 행성입니다. 다음은 화성의 주요 특징들의 상세한 설명입니다. 지리적 특징. 올림푸스 몬스 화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큰 화산인 올림푸스 몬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화산은 높이가 약 이십이 킬로미터에 달하며 이는 지구의 최고봉인 에베레스트 산 약 팔 점 팔 킬로미터보다 약 이 점 오 배 더 높습니다. 이 거대한 화산은 화성의 지질학적 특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발레스 마리네리스 화성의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지형은 발레스 마리네리스라는 거대한 협곡입니다. 이 협곡의 길이는 약 사 점 영 킬로미터에 달하며 깊이는 최대 칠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지구의 그랜드 캐니언보다 훨씬 크고 깊은 이 협곡은 화성 탐사에서 중요한 지질학적 목표입니다. 대기 조성. 화성의 대기는 주로 이산화탄소 구십오 점 삼 퍼센트, 질소 이 점 칠 퍼센트, 아르곤 일 점 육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구의 대기와는 매우 다릅니다. 이 얇은 대기는 화성의 기후를 지구보다 훨씬 추운 상태로 만듭니다. 이로 인해 화성에서의 생명체 탐색은 지구와는 다른 접근 방식을 요구합니다. 물의 존재. 과거의 화성에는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는 주로 얼음 형태로 존재하며 특히 극지방에 많은 양이 존재합니다. 엔에이에스에이의 탐사 결과에 따르면 화성의 지하에도 얼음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화성이 과거에는 더 적합한 환경을 가졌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기후 및 계절. 화성은 지구와 비슷하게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어 계절 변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화성의 한 해는 지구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약 육백팔십칠 지구 일입니다. 화성의 기온은 극단적으로 변화하며 낮에는 이십 도씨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 밤에는 영하 칠십삼 도씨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탐사 임무. 엔에이에스에이를 비롯한 여러 우주기관들은 화성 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로버들로는 오퍼튜니티, 큐리오시티, 그리고 퍼서비어런스가 있으며 이들은 화성의 토양, 암석, 기후, 그리고 생명체의 흔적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탐사 임무는 화성의 비밀을 풀어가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생명체의 가능성. 과학자들은 화성의 과거 환경이 생명체를 지탱할 수 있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화성 표면에서 생명체를 찾는 것이 주된 탐사 목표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탐사를 통해 화성, 나아가 우주, 생명의 비밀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화성은 여전히 많은 미스터리를 간직하고 있는 행성으로 앞으로의 탐사 임무와 연구를 통해 우리는 이 붉은 행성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탐사와 연구는 인류가 우주에 대해 이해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